마지막 고기입니다. 조금 아쉬운 감이 없지 않아 있어서 이번에는 인덕션을 이용해 프라이팬에 또 살치살을 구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달궈진 후라이팬에 자, 탄다. 금방 이거 순식간이야. 조금 찍어서 맛있네. 다 익었어요. 그래서 <laughs> 자, 미리 간단하게 보세요. 한 2분 3분 했나요? 미리 간단하게 끝나는 게 인덕션과 후라이팬이죠. 좋아, 좋아. 소금 찍어서 맛있습니다. 이게 딱이네요. 저는 인덕션이 제일 편한 것 같아요, 확실히. 화력이 세면서 조절하기 쉽고 사용하기 굉장히 편하고 저같이 게으른 사람한테는 이게 짱인 것 같아요. 뭐 캠핑장을 가든 어디를 가든 전기를 이용할 수 있는 곳을 간다 했을 때는 인덕션 말한 게 없거든요. 그만큼 편해. 대신에 이제 캠핑 그 감성과는 조금 거리가 멀긴 하죠. 캠핑의 감성 느끼려면 이제 숯불에 해야 감성이긴 한데, 굳이 나는 그런 것보다는 손쉽고 편하고 이런 걸 원한다 그러면 제가 가지고 있는 휴대용 인덕션 이런 거 하나 사서 가지고 다니는 게 제일 좋습니다.